우리는 홀헬스의 힘을 믿습니다. 신체적 건강과 재정적 건강이 균형을 이룰 때 비로소 발견하게 되는 진정한 삶의 목적. 이것이 우리가 말하는 홀헬스입니다. 모든 이들과 함께 홀헬스를 만들어가며 온전한 건강을 실현하는 이곳. 우리는 리브퓨어입니다. 모든 사람에게 건강한 삶의 스탠다드를 전파하겠다는 마음. 이천칠 년 리브퓨어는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. 건강 컨설팅 사업으로 다져진 노하우를 토대로 미국 본사에서 시작해 한국, 그리고 글로벌 시장으로 뻗어나가기 시작한 리브퓨어. 함께 성장한다는 모토를 기반으로 끝없는 발전을 통해 현재보다 미래가 더 기대되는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.